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테슬라 코리아가 한국에서 사이버트럭을 판매하기 위한 인증 절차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개인이나 회사가 직접 수입한 차량 등 다양한 차량이 한국교통안전공단 인증을 받기 위해 찾아오는데, 이번 사이버트럭의 경우 판매업체 테슬라가 직접 인증을 받기 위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. 한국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소식이고요. 대한민국이 북미외 나라에서 판매 및 운영이 승인된 최초의 전기 픽업트럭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도 사이버트럭을 구입할 계획이라 너무 흥분이 되네요. 테슬라가 유럽과 아시아 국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좁은 도로와 골목길에 적합한 더 작고 컴팩트한 버전의 사이버트럭을 제공할 계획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었고, Elon 머스크는 지난달 X에 게시한 게시물을 통해 이러한 아이디어를 뒷받침하여 북미외 시장에서 사이버트럭에 대한 수요가 많은 것 같다고 직접 확인하기도 했었죠. 앞으로 사이버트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전기 트럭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콕스 오토모티브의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전기차 판매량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. 전기차 판매량은 현재 미국 전체 자동차 판매량의 약 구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사상 최고치인데요. 이로써 삼 분기 중국과 미국에서 테슬라 판매량이 증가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, 유럽이 아직 살아나고 있지는 않지만 미국, 중국 판매량으로 충분히 이를 상쇄하여 삼 분기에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다음 주 미국 시간으로 시월 이일 발표 예정인 테슬라 삼 분기 인도량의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